하이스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한 팔 점 삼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에, 한번 보시면 일단은 월봉을 볼게요. 왼쪽 위에 월봉을 보면 이 대추세, 그죠? 그리고 이렇게 꺾어서 올린 자리, 그러니까 이게 이 흐름이 저항이었던 흐름을 그 다음에 올려놓고 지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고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좀 보이죠, 그죠? 예. 그게 이제 주봉으로 보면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게 하나의 축이 됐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던 자리가 올려놓고 지지가 되고 지지가 되고 변화를 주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런 자리는 제가 항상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어, 주목 대상이 돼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래 차트 일봉을 볼게요. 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됐죠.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예, 매매의 시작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런 점 한번 참고로 봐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주 기본이라고 제가 얘기 드리거든요. 기본. 자, 참고해 보세요.